안녕하세요. 금일 소개드릴 내용은 클락슨 리서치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주요국 수주 실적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조선소는 월 기준으로 오 개월 만에 수주 점유율에서 중국을 제치고 세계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관련 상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신조선가 변화 및 신조선가 지수입니다. 지난 오 년간 주요 선종별 선가 변화를 보면 이천십구 년 칠월 LNG 운반선 일억 팔천오백오십만 달러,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 일억 사천육백만 달러, 대형 원유 운반선 구천이백오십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의 선가는 우상향을 보였지만 큰 폭의 상승세는 아니었습니다. 선가의 변화가 본격적으로 나타난 연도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 LNG 운반선 이억 삼천육백만 달러, 유월 대비하여 오백만 달러 상승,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 이억 천이백만 달러, 유월 대비하여 삼백만 달러 상승, 대형 원유 운반선 일억 천구백만 달러, 유월 대비하여 백오십만 달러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신조 선가는 LNG 운반선 이억 육천일백만 달러, 이십삼 년 일월 대비하여 천삼백만 달러 상승, 이천십구 년 대비 사십 점 칠 퍼센트 상승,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 이억 이천오백만 달러, 이십삼 년 일월 대비 천만 달러 상승, 이천십구 년 대비 오십사 점 일 퍼센트 상승, 대형 원유 운반선 일억 이천육백만 달러, 이십삼 년 일월 대비 육백만 달러 상승, 이천십구 년 대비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상승입니다. 선박 전체의 신조선가 지수는 이천십구 년 칠월 백삼십 점 오사 포인트, 이천이십 년 칠월 백이십육 점 칠이 포인트, 이천이십일 년 칠월 백사십삼 점 구오 포인트, 이천이십이 년 칠월 백육십일 점 오팔 포인트, 이천이십삼 년 칠월 백칠십이 점 삼팔 포인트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조 선가 지수가 상승하는 것은 조선소 입장에서는 수익성 있는 선박을 대량으로 수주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전 세계 선박 발주량은 줄고 있지만 선가 지수는 상승하고 있으며 이것은 대형 조선소의 선박 건조 슬롯이 부족한 상황에 선박 발주는 이어지고 있는 이유로 선가는 지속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전세계 선박 수주 잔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 칠월 수주 잔량은 일억 천칠백칠십칠만 씨지티이며 이 중에 한국은 삼천구백이십육만 cgt, 중국은 오천오백삼십오만 cgt, 일본은 천백이십팔만 cgt, 기타로 천백팔십팔만 씨지티입니다. 각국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수주 잔량은 이천십구 년 대비하여 한국은 육십삼 퍼센트 상승, 중국은 칠십삼 퍼센트 상승, 일본은 이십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수주 잔량을 선박의 척수로 살펴보면 전 세계 칠월 수주 잔량은 사천백이십일 척이며 이 중에 한국은 칠백삼십 척, 중국은 이천백칠십구 척, 일본은 오백육십육 척, 기타로 육백사십육 척입니다. 수주 잔량 척수로는 중국이 한국보다 세 배가량 많으며 선박의 수주 잔량 씨지티로 비교하여도 중국이 한국의 두 배 수준으로 높은 수주 잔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셋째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주요 국가 수주 실적의 선박 척수 및 씨지티입니다. 전 세계 칠월 수주 척수는 총 구십육 척, 이 중에 한국은 스물아홉 척을 수주하였으며 중국 마흔여덟, 일본 열한 척, 기타 여덟 척을 수주하였습니다. 수주 실적의 씨지티를 비교하여 보면 한국은 백사십육만 cgt, 중국은 백십삼만 씨지티로 질적인 측면에서도 한국이 중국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높은 수주 실적, 한국은 전체 수주의 사십사 퍼센트, 중국은 삼십사 퍼센트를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은 육십일만 cgt, 기타 십삼만 씨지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서 칠월까지 수주 실적 비교입니다. 한국은 일월 열두 척, 육십사만 cgt, 이월 서른아홉 척, 백칠십삼만 cgt, 삼월 열일곱 척, 구십칠만 cgt, 사월 스물세 척, 백이만 cgt, 오월 열여덟 척, 오십일만 cgt, 유월 열네 척, 오십구만 cgt, 칠월 스물아홉 척, 백사십육만 씨지티입니다. 중국은 일월 예순네 척, 백육십삼만 cgt, 이월 스물여섯 척, 육십만 cgt, 삼월 백사 척, 이백구만 cgt, 사월 백십일 척, 이백사십구만 cgt, 오월 구십삼 척, 이백이십칠만 cgt, 유월 구십육 척, 이백칠십육만 cgt, 칠월 마흔여덟, 백십삼만 씨지티입니다. 일본은 일월 스물네 척, 삼십이만 cgt, 이월 열두 척, 이십사만 cgt, 삼월 열여덟 척, 칠십오만 cgt, 사월 열한 척, 십오만 cgt, 오월 다섯 척, 오만 cgt, 유월 두 척, 삼만 cgt, 칠월 두 척, 삼만 씨지티입니다.
선박의 수주 경향을 보면 올 상반기의 수주는 선방을 하고 있으나 중반기를 접어들면서 선박의 발주량은 감소하기 시작한 것을 영상의 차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선박 수주 및 수주 잔량에서 중국 조선소가 한국 조선소를 몇 배 차이까지 간격을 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조선소는 선박의 건조 슬롯이 불황기를 거치면서 많은 축소가 있었으며 그 결과 선박을 수주할 슬롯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선박의 수주와 더불어 선박을 건조할 건조 인력 부족이 지금의 문제도 있지만 향후에 한국조선소 경쟁력 약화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올 일월에서 칠월 선박 누계 발주량은 이천삼백팔만 cgt, 척수로는 팔백오십팔 척으로 전년 동기 삼천육십칠만 cgt, 천백칠십 척 대비하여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선박 건조 시장의 선박 발주의 경우도 컨테이너 운반선 발주량 감소 및 LNG 운반선의 대량 발주가 줄어들고 있음을 통계 수치로 확인 가능합니다. 조선소는 수주 산업으로 선박의 인도도 중요하고 선박의 수주도 중요하기 때문에 신조 발주가 일정 부분 이어져야 조선소의 운영 자금 확보에 별 무리가 없을 것을 보입니다. 만약 선박 수주가 어느 시기에 단절이 된다면 조선소의 선박 건조 운용 자금 확보에 일정 부분 곤란이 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